벗고 산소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칠십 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. 대중교통 이용 시 마스크 착용은 필수입니다. 마스크 미착용 시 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.
담보가 되면 담보가 되면서 일 달러로 peg를 했다.
을 자동으로 일어나도록 하면서 일 테라의 가치를 일 달러로 일정하게 유지를 시켰습니다. 일종의 루나라는 코인이 이 테라라는.
까눌레 기본 바닐라 하나랑요.
영상 올라가서
원래 그리고 그것도
하고 나서 조회수가 걷어져.
매일 이러진 않아요. 가끔 이래.
몇 시에 들어오셨어요? 저 다섯 시 반? 아, 금방.
네, 맞아, 맞아.
잘 몰라요. 못
이, 어, 전 디카로 그냥 찍고 있는데.
음, 그래? 그러면 음,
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와, 삼 일 연속 술이다.
음.
난 정말 말일까지 술일 것 같다. <laughs> 소름이 살짝 돋고 있는데.
어, 잠깐만요. 감사합니다. 우와. 애플 망고예요?
어서오세요.
하연아,
이게 애플 망고.
음, 우와.
방금 먹은 게 이거예요?
괜찮아요. 감사합니다.
그것도 맛있어요.
네.
오, 완전 대박이야. 오징어도 좀 괜찮은 놈으로 두 마리.
오, 실하다.
어,
실한 아이로.
그래 안 해도 이거 이 킬로그램짜리라 더 비싼 거거든? 아, 진짜? 겁나 커졌잖아.
아, 너무 웃겨.
썼다 했죠?
아니요, 거의 안 가봤어요.
안 갔어요?
어, 좋아요?
좋아요. 제가 오늘 신세계를 맛보게 해드리죠.
오. 아, 저.
So let me go.
제
거기가 너무 상업화가 많이 되어 있어서
협재는 완전히 거의, 예.
음, 아, 진짜요?
협재는 완전히 너무 상업화됐다.
하긴, 맞아. 너무 젊은이들만
맞아.
이렇게 동네에다가 요런 식으로.
많고. 이게 그림도 잘 그렸다.
어, 잘 그리셨다. 여기 너무 이쁜데요?
음, 거리가 너무 예쁘다.
아, 맛있게.
저도 원래 비켜봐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비키니까 딱 두 개를
너무 맛있다.
여기 내려가야 돼, 여기. 응.
오, 알겠어요. 이렇게 생긴 거 제가 한번 따볼게요. 오, 신기하다.
팔고 사람도 별로 없고 우산 하나 다 사가지고 계속 왔다 갔다 해.
어, 예, 예. 어, 도전해봐야겠는데요?
너도 능력자구나. 이렇게 똥까지 까는 게 쉽지 않거든.
아, 똥 빼야 되죠, 언니?
아니, 아니야.
아니, 똥 같이 먹어도 돼.
같이 해도 돼요? 어.
내장이야, 내장 이게.
우와, 신기해.
이제 몸 빼기 시작인가요? <laughs> 아이고, 얘가 얘.
실하다, 실하다. 껍데기 언니 어- 어디 놔둬요?
무엇인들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.
어, 맛있겠다.
어쩜 어쩜 짱이에요. 와. 어떻게 이런 곳이 있었죠? 이 코스 그대로, 요 코스 그대로. <laughs>
음. 어, 예약 자리 진짜 자리 좋다. 음, 근데 진짜 좋다, 봐봐. 사진 진짜 예쁘게 나오겠다.
음.
음, 감사합니다.
계세요?
네.
그냥 엘에이 같은데? 다 다르죠? 어, 색깔이 진짜 다 다른 것 같아.
여기 얇더라고.
아, 응.
어.
소주 한잔 할 거야?
그래.
그럼요. 됐어?
괜찮아.
이거 꾀돌이 아니야?
맞아.
맞아. 오.
누나 망고 뭐라고?
나 이거 뭐야?
똑같아요.
망고 옥수수. 옥수수.
신기하다. 풍경이. 응, 근데 그래도 하늘 우리가 피곤해서 잠 온다. 너무 예쁘다. 여기 행원리. 응, 맛있겠다. 가자. 망고.
충전 안 됐나 보다.
이런 씨.
안 돼.
한국의 동생이라는
기다리고 계셨어.
예.
나 호박. 고기가 지글지글지글지글하네. 맛있겠다. 나 거기 앉아. 앉아, 거기 앉아.
공동 가서 롯데. 음.
스스로하게 남아있긴 한데.
걷어 차 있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가면 안 돼.
어, 무섭다.
어, 쉬한다.
어디? 어? 맞네. 시원하게 시원해.
쉬, 왜 쉬하는 거지?
예쁘다. 우도 아, 여기가 끝이 아니라 저기가 끝이네. 아, 근데 오늘 날씨 좋다. 저길 가면 또 다른 길이 보이겠지? 하, 예쁘다. 응, 너무 예쁘다. 우도등대. <laughs> 아, 노래가 너무. 땅콩 아이스크림. 우도 왕자. 맛있겠다. 동굴. 무서운데? 양도 입성. 성게, 성게볶음밥. 보말 칼국수. 성게 비빔밥. 아, 성게 비빔밥.